자, 오늘은 저 이천이십이 년을 마감하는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가 요즘 저 브이아이피 이십 형님의 그 숙제를 제가 대신 하고 있는데, 받고 나서 꾸준히 한번 저번에 한번 백 개 모아서 깠었죠. 요번에는 특별하게 이백 개 준비했습니다. 이백 개 이상. 그래서 일 스테이지 최소 이백이십육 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이백이십육. 여기서 아마 CTP 같은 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서 씨티피가 나오기 때문에 씨티피를 한번 기원해 봅시다. 갑시다. 과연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을 좋게 담궈 줄 것인지. 야, 이거 이백이십육 번 누르는 것도 일이다. 과연 CTP 한 개라도 건질 수 있나? 지난번에는 CTP 못 먹지 않았나요? 지난번에 씨티피는 안 나왔고 푸카 하나 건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축 두 개랑. 과연. 야, 이거 누르는 게 일이다. 이 누르는 게 일이에요. 이거 빨리빨리 안 되나? 이거 빨리빨리 안 돼요? 이것도 어? 하다 보니까 불만 생기네. 넷마블 이거 빨리빨리 어? 고쳐주세요. 이 이백 개 누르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야, 오늘 저 타부상이랑 차정은 든든하겠다. 어, 타부상이랑 차정은 든든하게 먹겠다. 초인제? 조용히 하세요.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어? 섭섭하게 합니까? 초인제라니요. 이백 개를 깐데 초인제 먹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어. 육타강이요? 육타강이면 그러려니 할 수 있어. 근데 타강권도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냥 전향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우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요새 리뷰할 때도 육타강 좋습니다. 통찰 한 개! 좋았어요. 첫 번째 CTP 통찰 한 개 좋고요. 아직 이백 개 아직 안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으세요. 모아서, 모아서 까보세요. 모아서 까면 나옵니다. 시작부터 범상치가 않아요. 통찰. 아, 좋습니다. 여기서 한 두세 개만 더 먹어도 음? 이득이지 않나. 지난번에 한번 레고 삼킬 뻔 했는데 어, 통찰 괜찮아요. 그래서 뭐 한번 한 분노 심판 이렇게만 나오고 재생 이게 나와줘도 크, 좋습니다. 이제 백구십구 개 드디어 백 번대로 돌입했습니다. 야, 이거 누르는 게 일이다. 이것도 한꺼번에 까게 해달라. 쓸데없는 이펙트 제거해. 스킨 만들어달라. 하긴 뭐 근데 이백 개 까는 미친 새끼가 나지. 음, 모으는 것도 씨 거의 뭐 정관 수술한 것 마냥 꽉 차게 만들어서. 아, 물론 이것만 있는 거 아닙니다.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도 다 한 백 개씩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끝난 게 아니다. 이야기 돌리셔야 됩니다. 아직도 이야기를 안 돌리시는 분이 있어요. 이야기 한번 딱 모아놓고 한번 저 뭐야 정관 수술한 것 마냥 꽉 쥐고 계시다가 한 번에 딱 까갖고 그 짜릿한 거 한번 느껴보셔야 돼. 이게 한 오십 개 딱 넘기잖아? 그러면은 까기가 어 까는 게 그 싫어질 정도로 이게 모여요. 계속 모으고 싶어진다니까. 아, 까는 건 조금 아깝다. 까는 게 아까울 정도? 어. 근데 이제 한 이백 개 모았으니까 이게 클릭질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백에다 모, 어, 멈췄는데 아마 다음엔 삼백 개째 하지 않을까.
<laughs> 다음엔 삼백 개째? 어, 삼백 개째에서 한번 모아서 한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타부상 차정은 든든하게. 야, 이거 하는데 장난 아니겠다. 제작도 스킵 있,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스킵 넣어줄 리가 없죠. 하긴 제작도 스킵이 없는데. 이백 연 뽑기 광고 안 하냐고? 아니, 그런 거 광고 주면 열심히 할 수 있지. 응? 여기다가 유료 광고 딱 박아가지고, 응? 넷마블 저 광고 받아갖고 하면 얼마나 좋아. 요즘 이백 연 뽑기 광고 많이 하던데 퓨파는 안 하네요. 아, 그래요? 퓨파는 트렌디하지 못해서 그런 거 못한다고 레후. 그런 거 안 해 레후. 아, 이거 뽑다가 손가락 지나겠는데요 이거. 뽑다가 손가락 지나갔어. 한꺼번에 뽑기 만들. 야, 이거 삼백 개 뽑는 건 이건 나한테 고역이겠는데요? 장난 아니겠는데 오늘? 오늘 이거 뭐 거의 뭐 한 한 시간 뽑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숙제해야 되는데? 숙제를 해야 되는데 시간 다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영상 길어지는 소리가 들리네요. 장난 아닙니다. 나 지금 제 계정 숙제도 안 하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내 계정 숙제도 안 하고. <laughs> 큰일 났는데. 오십 개 이상은 안 모으는 거? 아, 근데 솔직히 백 개 정도는 깔만해. 이백 개는 좀 넘사긴 하다. 어, 백 개는 깔만함. 어, 근데 이백 개부터는 조금 이게 넘사긴 하네. 어, 손가락이 굉장합니다. 아, 진짜 무슨, 어? 엄청나게 모여있어요. 거의 뭐 한, 이거 한 세 달 모으지 않았나? 한 세 달 모은 것 같은데요? 제 경험상 챕터 네 개 한 달치 조각 까는데 이십 분 걸렸다고요? 아이고, 씨. 나도 한 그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오늘 제 계정 숙제는 굉장히 간단하게 끝내야 되겠군요. 라떼는 오백 개였는데 쿠쿠루 삥뽕. <laughs> 언제, 언제 까냐, 이거 언제 까. 개인적으로 이런 데 책도 좀 맞아. 근데 책은 안 넣어줄 것 같아. 이런 데서 팔틴의 영혼과 카보나디움 어때? 팔틴의 영혼 열 개 정도? 팔틴 열 개, 카보나디움 열 개. 열 개 너무 작은가? 이런데 팔틴과 카보나디움을 딱 넣어줘서 빛과 소금처럼 만들어주면은 진짜 열심히 할만 할 것 같다는 생각 안 들어요? 나만 그런가? 근데 우리도 저 타부상이랑 차정이 여기에 이게 들어온 게 얼마 안 됐다. <laughs> 올해 들어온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게 한 육 개월 전인가 칠 개월 전에 여기에 합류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만 해도 와, 가패치 막 이랬잖아요. 어? 백 개씩? 백 개씩은 양심 뒤진 거 아닌가? <laughs> 그건 좀 솔직히 좀 넷마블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 카보 오십, 팔틴 오십? 야, 그 정도면 괜찮겠다. 어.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 아, 이백오십 달달하고요. 일 년 넘었어요. 음. 그때 막 여기다가 차정이랑 타부상 넣어준다고 했을 때 진짜 가패치라고 막 물개 박수 치면서 야, 넷마블이 정신을 차렸다. 드디어 유저들의 어? 뭐지 니즈를 제대로 파악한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이제는 팔틴이랑 카보나디움을 이제 슬슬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 넣어주든가 아니면 사 티어 가는데 필요한 재료들을 좀 줄여주든가, 음. 아니면 거볼에 저 뭐지 도르마무 레이드 난이도를 좀 낮추든가 이렇게 가야 되지 않나. 근데 백 번대 와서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실화인가? 아니, 백 번대에 들어와서 CTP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실화야? 어허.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한 개 정도는 줄 것 같은데. 백이십 개 남았거든요. 백이십오 개. 이제 슬슬 한 번쯤 쓱 넣어줄 때가 됐는데 안 넣어주는 건 무엇인가. 타보상향 차정은 진짜 잘 나오네. 아니면 파견 십삼 단계 추가해서 팔타인이든 카보든 생시든 넣어도 나쁘지 않을 듯. 그러니까 파견 임무를 조금 더 확장해갖고 그쪽 뚫는 사람들한테 그 접속 보상으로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백십팔 개. 어우 쉣. 보통 백 조각에서 한 개 정도 나오는데 백 조각이요? 그런가? 나 연속으로 씨티피 두 번 먹은 적이 있어갖고 매일 했을 때 연속으로 두 번 먹은 적도 한 번 있어가지고 한번 기대는 해볼만 합니다. 백십삼. 야, 시작부터 씨티피 먹고 시작하니까 좀 약간 긍정적으로 보인다. 어? Channel change. No. I'm real Korean. One road. Only one road. 이백오십. 이제 백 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채널 변경 같은 미신은 믿지 않는다. 요새 채널 변경해갖고 뭐 득본 것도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야, 타강권은 진짜 오지게 나온다. 이제 슬슬 씨티피 줘라. 보라보라 한 거, 녹색녹색 한 거, 빨강빨강 한 거 줘라. 푸카랑 씨티피는 확률이 일 퍼센트 정도? 음, 일 퍼센트면 할만하지. 일 퍼센트면 할만. 드디어 이제 십 짜리대로 갔네요. 맞아요. 재료 엄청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타이밍이라, 예, 한 번 딱 먹고 나서는 조금 약간 소강 상태가 딱 있긴 해. 뭔가 넷마블이 지금 갑자기 통찰 딱 뜨고 나서 수도꼭지 마냥 꽉 잠근 느낌이랄까? 좀 또 한번 맥이 한번 뚫려야 되는데 잘 안 뚫리죠. 차라리 타는 거 빼고 팔틴과 카보 넣어줘. 아, 그러면은 진짜 무각은 C 갓겜 될걸요? 이 게임? 오히려 차정보다 타보상보다 타강권이 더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팔틴이랑 카보나디움이 더 <laughs> 잘 나오면 안 되죠. 이거보다 앞에 깡이 더 빠르다고요? 앞에 깡이 더 빠르죠. 앞에 깡은 스킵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앞에 깡을 대체할 순 없잖아. 타강권을 팔틴 카보 교환 가능하게 해줘야. 그것도 맞는 얘기인 것 같아. 이거 갈아갖고 뭐, 어, 날개, 날개의 정수 막 이런 거 해갖고 딱 선택권으로 뽑을 수 있거나 아니면 삼성 랜덤권, 사성 랜덤권 이렇게 해갖고 가차를 돌리게 하거나. 어. 일 퍼센트는 할만하죠. 코스믹의 씨티피도 일 퍼센트가 안 되는데 은근 잘 나오는. 나만 안 나오는 건가? 여러분들은 나랑 다른 게임 하는 거야? 코스미코에서 씨티피 나오면 내가, 어? 한 반년에 한 번 자랑하지 않아? 난 진짜 안 나와. 설마 한 개로 막, 그 부정적인 그 입 닫으세요. 예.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부정적인 입을 그 쌀라쌀라 하다가는 오바로크 쳐버릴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제 겨우 어? 사분의 일 정도 남았어. 어, 사분의 일에서 기적을 쓰면 됩니다. 아, 육타강. <laughs> 육타강 나왔는데 별로 기쁘지가 않다. 왜 육타강이 나왔는데 기쁘지, 기쁘지 않지? 육타강인데 기쁘지가 않죠? 육구에서 뭔가 하나 나오나? 아, 안 나오네. 이제 쓱, 쓱 넣어줄 때 됐는데, 아따, 이제 슬슬, 슬슬 또 박스에 와 준다잉? 아, 이러지마. 이러지마, 제발. 제발 이러지마. 이제 슬슬 나와줄 때 됐어. 뭐, 재련이든 뭐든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니, 지금?
오호, 이제 뭔가 쓱 넣어줄 때도 됐는데? 부정 탔나? 오십육 개. 여기에서 하나만 나와줘도? 아니 근데 근데 이백 개를 담궜는데 한 개만 나온다라는 건 이것도 좀 꼴받는 부분이긴 함. 아니겠지. 한 개는 더 주겠지. 믿어 의심치 않어. 의심하지 마. 긍정적인 마인드로 해. 와우. 어쭈 어쭈. 사십칠 개. 씨티피 한 개도 잘 뜬 거예요. 저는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저는 더 큰 꿈. 부정 탔나? 손 한번 닦아야 돼? 부정이 탄 건가? 눌러놓고. 야, 타이탄 부부상자 차정은 졸라 나오는데, 어? 마흔두 개. 하, 미쳤다, 미쳤다. 아니야, 한 개 정도는 더 나올 수 있어. 모르지? 사십 개 남았는데 사십 개 다 씨티피일 수도 있잖아. 긍정적인 마음 갖자. 이제부터 씨티피 잔치. 빵! Next time baby. 서른아홉 번째부터 빵! 서른여덟 번째부터 빵! 서른일곱 번째! 그만하겠습니다. 안 주네. 안 주네. 이백오십. 서른다섯 개, 이백오십. 옛날에 타부상이랑 차정 나오면 이제 물개박수 치고 그랬는데 요새는 좀 많이 열심히 돌아서 그런가 <laughs> 물개박수까지는 못 치고 있고. 삼십 개 남았는데, 야, 여기 이제 슬슬 줄 때 되지 않냐? 좀 많이 처먹은 것 같은데 이제 씨티피 나오고 나서 한 이백 개는 처먹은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줄 때 되지 않아? 쿨 왔잖아. 쿨 쓱 돌았잖아. 돌았어. 먹을 만큼 줬어. 먹을 만큼 난 줬다 분명. 이제 뱉을 때가 됐어. 툭 하고 기적같이 풀 차징이야 지금. 줘! 달라고! 아, 차정 갑자기 타부상 시리즈에서도 또 차정 시리즈 나오네. 줘! 쓱 넣어주세요. 왜 안 줘? 스무 개? 와, 진짜 안 나오는데? 열여덟. 아니야, 아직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어. 열일곱 회 쪽에 무조건 있다 해, 나 한 표. 기도하고 뽑아보세요. 그렇다고 뭐 기도까지야. <laughs> 그렇다고 뭐 기도까지야. 안 주면 안 주는 거긴 한데 그래도 하나 줘야지. 이 정도, 이 정도, 어? 모았고 한 번에 딱 깠으면은 뭔가 좀 나와줘야지. 어? 무과금 유저분들도 와, 쟤도 한두 개 뽑는데 나도 한번 모아볼까 이런 생각을 하지. 넷마블 좀 방송각을 좀 봐. 센스가 그리 없나? 이러면 누가 모아서 해. 여덟 개. 자, 일곱 개 안에서 기적을 한번 써봅시다. 또 지난번처럼 라스트팡으로 기적같이 우리의 기적같은 라스트팡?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스트 팡! 아, 타강권. 자, 좋습니다. 예.
첫 번째 챕터는 그냥 기분 좋게 말아먹었네요. 네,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다. 다음 진정한 시드 쪽은 몇 개가 모였나? 예, 백육십칠 개. 가보죠. 아, 이거 까, 이건 안 까는 게 나을 듯. 죄송합니다. 이건 안 까는 게 나을지도? 이거 까봐야, 어, 각성이라서 이거는 영상 촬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건 넘깁시다. 예. 바로 세계전쟁으로 갈게요. 이런 지루한 건 보여줄 필요가 없다. 여기서 뭐가 나오죠? 오축이 나오죠. 바로 갑시다. 백십구 개 갑시다. 아직까지는 백십구 개. 여기서 또 오축도 많이 먹어주면은, 음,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오축 주겠냐? 과연? 오축도 안 나오고, 지금은 그래도 씨티피 하나하나 먹은 게 어디야? 지난번보다는 그래도 아직은 유효 점수, 어, 유효 점수가 높아요. 지금 제 거 숙제도 안 하고 지금 이거 까고 있는데, 뭐, 숙제야 이십 분 안에 끝내면 되겠죠? 아, 근데 우르도 안 주면 안 돼. 오축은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치고 너무 안 나오는데? 이제 슬슬 줄 때 됐거든요? 아, 타부상. 여기서 타부상 나오니까 좀 반갑네요. 야, 오축 정도? 오축은 제가 한 세 개 정도 예상해봅니다. 오축 세 개. 세 개만 먹어도, 세 개만 먹어도 성공했다라고 봐. 나는 다섯 개까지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세 개. 세 개 정도면은 충분히 많이 먹었다고 생각함. 근데 안 줌. 어이씨, 장관 안 나? 갑자기 통찰 딱 초반에 터지고 나서 뭐 나오는 게 없는데요? 유중이 형 이거 보고 있나? 너무 안 주는데? 야, 이래서 누가 까 이거 모아서. 너무 안 주는데? 아니, 은근 잘 뜨긴 해요. 은근 잘, 잘 뜨긴 하는데 안 뜨잖아. <laughs> 은근 잘 뜨는데 안 뜨잖아. 난 오히려 이거 모아서 까는 것보다 단타가 더 잘 뜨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씨티피도 세네 개 기대하셨잖아요. 원래 그 인생이라는 게 그 최대한 어, 말도 안 되는 허황된 꿈을 꿔야 그 근처라도 갑니다. 예. 허황된 꿈을 꾸세요. 아니, 이 정도면 충분히 저 오축 뜰 때도 됐는데 오축 하나도 안 뜨는 게 실화인가? 아, 이제 레고 삼켜야 돼? 아, 이래서 누가 까? 이거 누가 깝니까 지금? 어허? 어? 너무 안 주는데요? 아니, 진짜 너무 안 주는데? 어서오세요. 어이, 아니, 진짜, 진짜 안 주는데? 아, 진짜 안 줘. 야, 한 오십 개 깠는데 하나도 안 준다고? 야, 얘반데? 아, 이러면 진짜 무슨 타, 차정 타부상 먹으려고 저 스토리 도는 줄 알겠네. 아, 줄 건 줘야지, 사람들이 뭐. 돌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오축 한 개도 안 나와? 아, 장관나, 진짜? 아니, 오축 한 개도 안 나오는 거 실화야? 와우. 아, 설마 한 개도 안 주겠어. 아니, 적어도 세 개는 줘야지. 확률은 공개했어요. 네, 확률은 공개했는데 그 확률을 믿을 수 없다라는 게 문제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
아니, 그게 내가 똥손인가? 와, 오축 한 개도 안 나오겠다고? 지금 반통, 그냥 반, 반 깠거든요? 반을 깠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 한 개도. 오축이 한 개도 안 나왔어. 이야기 확률 공개 안 했어요? 아니, 원래 근데 이게 안 나오지 않는데, 단타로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 아, 이거 참, 단타로도 막 씨티비 나오고 푸카도 나오는 게 이야기 조각 모음인데 이게, 아니, 이렇게 안 나오나? 이거 뭐 연말이라 잠근 거야, 뭐야? 오축에다가 이런 짓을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설마 오축에다 이런 짓을 했겠어요? 아니겠지? 이제 마흔다섯 개. 아, 제발. 와, 설마 이 마흔 개, 마흔한 개 안에 오축 안 뜨면 이거 레전드긴 하겠다. 진짜 한 개도 안 준다고? 아이, 설마. 에이, 장난치지 마. 아니, 백 개, 백 개 깠는데, 백 개 이상 깠는데, 오축이 하나도 안 나왔다고? 야, 그건 그거대로 진짜 내, 내 손가락이 이제 똥손이거나, 아니면 뭐 잠궈놨거나 그런 거 아니야? 맞지? 오축 주는 거 맞죠, 이거? 아, 오축 줘! 왜 오축 안 주는데? 서른두 개. 와. 에이, 설마. 안 주겠어. 아, 설마. 아, 진짜 안 나오나? 이십오 개. 어! <laughs> 야, 저항 떠놓고 이런 반응 보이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와, 안 뜨나 했네. 나 진짜. 내가 떠, 이거 좋아하는 게 아니라 떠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 와. 저항 떠놓고 내가 안도의 한숨 쉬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와, 이거 진짜 안 나오면 큰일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laughs> 이제 겨우 한 개 뜨네. 와, 씨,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 생각까지 했는데, 진짜. 뜨긴 뜨네. 어, 뜨긴 떠. 우리 조합 시스템 멀쩡합니다. 여기서 한 개 정도 더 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좀 정상적인 모습이지 않을까요? 어? 여기서 한 개 정도는 더 줘야 좀 정상적인 모습으로 보이지 않을까? 열 개, 아홉 개, 여덟 개, 과연 하, 안 나온다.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 세 개, 두 개, 라스트 빵, 딱! 아씨. 진짜 이러면 누가 모아서 깝니까? 예? 이거 너무 사기 같다. 진짜로. 너무 짜증나. 아, 이러면 어떤 유저들이 돈, 이거 모아서 까요, 이걸, 조각을. 자, 우리가 여기서 통찰 하나 먹고, 여기서 통찰 하나 먹고, 세기의 전쟁에서, 어, <laughs> 오축 하나 먹었죠. 이거는 큰 그림이다. 미래의 종말에서 푸카가 나올 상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last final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십이 개거든요. 구십이 개 합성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솔직히 이 계정은 어, 푸카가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푸카가 의미가 없는 계정. 아, 아, 임, 킹벤토리.
이 카드를 하면 이 킹벤토리의 압박에 또 이게 시달려야 되는 거 아닌가? 좋습니다. 한번 킹벤토리를 한번 정리를 하고 가죠. 킹벤토리, 어, 아니, 정리를 한 건데, 이게. 정리를 한 거 같은데. 대충 한번 쓱 후닥가리 한번 하고 갑시다. 예, 좋아요. 그 상쾌한 마음으로, 예, 상쾌한 마음으로 갑시다. 구십 개 가보도록 하죠. 하나는 주겠지. 솔직히 이 계정은 이미 그 카드작이 끝났기 때문에 푸카가 의미 없지만 분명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백 장 정도 조각 모음 했을 때 푸카가 나올까? 에 대한 궁금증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이게 아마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 근데 여지없이 전설 카드만 나오고 있어요. 전설 카드! 빨간 것만 보면은 막 심장이 두근거린다니까. 나만 그래? 나만 이 그 카드 조각 모음 할 때 빨간 카드, 신화 카드 나오면은 조금 약간 두근거리고 그러지 않아? 나만 이게 희끗희끗하게 빨간색 보이면은 <laughs> 전설 카드 아니라 빨간 카드로 나오면은 심장이 막 두근거리. 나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 전설 카드야? 정신 차려 유중이 형. 이건 기회야. 여기서 푸카가 나온다는 희망을 보여줘야 유저들이 더 좋아해. 유저들이 더 열심히. 아우 캐롤, 아우 심장, 심장만. 하, 캐롤 댄버스 따위에 내 심장이 울렁거리네. 칠십사. 숫자 좋구요. 근데 안 나오네. 야, 근데 설마 설마 얘도 진짜 끝까지 끝까지 참다가 맨 마지막에 딱 줄라나? 선 넘지 말고 그냥 한 방에 줘. 크게 한 번. 크게 휘두르며. 어, 깜짝 놀래. 빨간색이라서. 어. 아, 신화카드만 보면은 막 심장이 벌렁거려. 푸칸가. 아이씨. 아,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딱! 아이씨. 가모라니. 딱! 아이씨. 안 뜨네. 맛 없네. 조각몸 푸카도 안 주고 이거 뭔가 좀 건드린 게 아닌가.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 더럽게 안 나오네. 오히려 모아서 까는 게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단타가 무조건 잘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고. 아닌가? 그럴 리는 없겠지 솔직히. 어, 그런 건 없을 거야. 단타가 무조건 잘 나온다 이런 건 없은 것 같고. 이 타이밍이 있는 건가? 타이밍? 음. 무력 센서 온 모드? 아, 근데 솔직히 이 계정은 이제 푸카가 필요가 없으니까 좀 간절하진 않긴 한데, 내 계정이었으면 졸라 간절하겠죠. 이렇게 handshaking 해가면서 막 예수님 찾고 부처님 찾고 그럴 텐데. 근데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는 거니까. 근데 뭐 잘 나오시는 분은 뭐 백, 백 개 모아서 막 세 장 나올 수도 있고 막 두 장 나올 수도 있고 네 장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어디, 어디까지나 이거 확률이니까. 이제 거의 반 다 까가는데 푸카가 이쯤에서 한번 쓰, 아, 빨간색, 씨. 어우, 씨. 여기에도 좀 아트 북 이런 것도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이제 슬슬 아트 북 시즌 제로에서 분기별 아트 북 이래갖고 이 분기에는 요거 주고 요 분기에는 요거 주고 요 조합으로 얻을 수 있게. 안 해주겠지 절대? 아트 북은 현질 전용으로 딱 해주지 않을까? 아, 빨간색은 계속 나오는데 백 개 모아서 두 장 나온 게 최대라고요?
아, 어. 아, 신화카드만 보면 심장이 벌렁거려. 어우. 근데 생각보다 은근히 신화카드는 잘 준다. 이제 전설카드 빼줘. 이제 전설카드 빼고 팔티나 저 카보나디움으로 바꿔줘. 아니, 그래 사 챕터인데 딴 챕터도 일 챕터도 아니고, 아니면 이 챕터를 이제 저 각성 이소 빼버리고 저걸로 바꿔주든가. 서른다섯 개. 야, 한번 푸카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자. 이러면 누가 모아, 유저가. 뭔가 나오는 걸 보여줘야지 유튜브 각도 살지, 이 사람들아. 와. 와. 야, 삼십 개 남았어. 잘해라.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여기서 안 나오면 유저들의 그 반감심 어떻게 살라고. 나는 상관없어. 안 줘도 상관없는데 사람들의 인식이, 아, 백 장 까도 한 장도 안 주는, 어, 그런 컨텐츠로 남는다고. 잘해. 인식을 잘 받아야지. 엘앱작 하시는 분들은 신카도 절실하다고요? 나는 엘앱작을 안 해갖고. 아니, 이제 스무 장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뭐라도 좀 줘야 되지 않을까? 정신 차려, 유중이 형. 생각 잘해. 모두 분립이 되어 버린다고. 어? 어, 열일곱 개. 아, 신화카드는 뭔가 잘 뜬 것 같아. 유중이 형 휴가 갔어? 아니, 장관놓고 휴가 가면 어떡해? 유튜브가 가서 마-, 또, 또 라스트팡 이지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또? 지난번에도 한번 라스트팡에서 나오지 않았나요, 푸카? 마지막 일 회에서? 그러지마. 재미없어. 그냥 한꺼번에 나와, 그냥. 재미없다니까? 와, 모독 신화는 존나 나오네, 진짜. 모독 신화는 존나 나와요. 어, 쉣. 일곱 개. 럭키 세븐. 어, 어, 다섯 개. 나올 때 됐다. 네 개. 어, 와. 최후의 라스트 빵! 아. 야, 얘 게임이냐? 야, 거의 백 장 가까이 까갖고 한 장도 안 나오네. 야, 이러면 누가 하냐, 이걸. 아, 좀 아쉽네요. 예, 뭐 요거는 뭐 그렇게 됐지만 여러분들은 꼭 좋은 거 꼭 뜨셨으면 좋겠고, 예, 뜨시고 또 이천삼십삼 년에는 뭐 씨티피도 많이 뜨시고, 예, 뭐 오축도 많이 뜨시고 푸카도 많이 뜨는 그런 풍성한 이천이십삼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